자, 녹화를 할게요. 자, 그러면 새로운 씬을 만들었죠. 자, 새로운 씬을 만들었으면 씬을 저장을 할 거예요. 컨트롤 S를 누르거나 여기 파일에서 save 눌러서 씬을 저장할 거예요. 지금 폴더가 따로 없으니까 scenes 폴더가 없네요. 왜? 호 안에 있네요. 호 안에 scenes 폴더에다가 여기 뭐라고 할까요? 알고리즘 씬. 너무 이름이 거창하긴 한데 알고리즘 씬, 이게 맞나 철자가? I 맞죠? Y가 아니고 I죠. 가끔 헷갈리는데
아이 맞아요.
I 맞죠?
네.
네. 자, 여기서 제가 배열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빈 game object를 하나 만들고요. create empty에서 빈 game object를 하나 만들게요. 빈 game object를 만들고 스크립트도 하나 만들게요. 스크립트 이름은 배열인데, 배열은 영어로 array라고 해요. array test라는 이름으로 만들게요. array test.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배열을 선언하는 방법이 필요하죠. 첫 번째, 배열의 선언 방법. 배열은 어떻게 선언할 수 있냐면 summary로 돼 있냐.
음.
자, 배열은 어떻게 선언하냐면 자료형 옆에 이렇게 꺽쇠를 쓰고요. 열고 닫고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변수 이름 이렇게 선언을 해요. 그 다음에 값을 넣을 때는 는 하고 보통 이렇게 그냥 값을 이렇게 넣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쓰는 게 원래 변수 방식이잖아요. 얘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값 1, 값 2 해서 내가 몇 개 넣을 건지 이렇게 맞네요. 생각보다 일찍 왔네요. <laughs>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자, 이거는 그냥 지금 내가 이 값을 몇 개 넣느냐에 따라서 여기 안에 변수의 크기 안에 변수가 몇 개 들어갈 건지를 미리 개수랑 값이랑 한꺼번에 다 집어 넣어준 거예요. 근데 내가 항상 다 넣는 게 아니라 나는 몇 개를 늘 배열을 만들 거야. 이렇게만 하고 아직 값은 안 넣을 거예요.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녹화 중이신가요?
네, 이건 이제 1번 방식. 이거는 값과 크기를, 배열의 크기를 미리 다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냥 자료형 변수 이렇게 한 다음에 변수 이름 한 다음에 저희 벡터나 이런 거 클래스 만들 때도 뭘 썼었어요? 키워드? 뭔가 새로운 걸 뭔가 변수를 만들 때는 new라는 걸 썼죠. 아이고, new 하고 자료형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크기 이렇게 넣는 거예요. 예를 하나씩 들어볼게요. 아까 제가 여기 우리 반의 나이 변수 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 자료형은 당연히 나이는 int형이 될 거고, int형 배열 라파의 age, 라파 나이 해가지고 ages 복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아까 승민이는 50살, 기신님은 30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번에. 그럼 여기에 이제 제가 만약에 모든 사람의 나이를 다 넣었으면 20개의 값이 들어가 있을 거고, 이 배열의 크기는 20개고 값들은 뭐 50, 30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들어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안 하고 두 번째 방식으로 한다면 int형 배열 라파 age 이렇게 하고 아직 값을 나이를 다 못 물어봤어. 나이 승민이가 50살이고 기신형님이 30살이고 했는데 상규님은 몇 살인지 내가 몰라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고 넣고 싶어요. 그럼 일단은 방만 만들어 놓고 싶어요. 나중에 내가 이제 다시 채워 넣을 건데 일단 방은 먼저 만들어 놓고 싶어요. 그래서 20명짜리 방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int형 뭐 예를 들어서 20명 요런 new 빼먹었죠. 요런 식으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값은 없는데 값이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으면 변수를 그냥 일반적으로 int형 변수 선언할 때 값을 아무것도 안 넣으면 뭐가 들어가 있어요? 0이 들어가 있죠. 얘도 그냥 0이 20개가 들어가 있는 변수가 되는 거예요. 배열 변수가 되는 거예요. 또는 아예 이렇게 아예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거는 뭐냐면 아직 방의 크기도 없고 값도 없는, 근데 앞으로 방에 아까 같이 new 해서 방의 크기는 앞으로도 설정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반에 몇 명 있는지도 몰라요. 물어보지도 않았고 나이가 몇 살인지 하나 물어보지도 않았고 우리 반에 몇 명 있는지도 몰라요. 근데 나중에 우리 반에 만약에 사람이 들어오면 그때 이제 숫자를 확정하고 방의 크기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한 명씩 물어봐서 내가 나이를 집어 넣어줄 거야. 그런 경우에는 저렇게 선언을 하겠죠. 아직 불확정적인 상태. 네. 이렇게도 선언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런 걸 하나 해볼게요. 일단은 어떤 값을 하나 만들게요. 어차피 int 라파 age 했으니까 대충 써볼게요. 라파 ages 한 다음에 여기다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뭐 50, 30, 뭐 25, 17, 뭐 29, 20, 아니 28. 자, 이런 변수를 하나 만들었어요. 배열 선언, 배열 변수. 자, 그럼 여기서 뭘 할 거냐면 배열의 세 번째 값을 출력한다. 이런 걸 하나 할 거예요. 자, 배열을 만들었으면 내가 배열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몇 번째 값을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이게 몇 번째 값을 가지고 뭘 쓰려고 해요. 그럼 내가 이제 몇 번째 값을 불러올 줄 알아야 되죠. 변수는. 그 다음에 배열에 총 몇 개의 값이 들어가 있는지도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요. 보통 어떤 때 쓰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첫 번째부터 하나씩 하나씩 출력을 다 하려고 해요. 그럼 보통 뭘 해요? 하나씩 1번부터 0번부터 다 쓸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배열이 1000개짜리예요. 1000번 다 코드로 쓰진 않을 거죠. 그래서 뭐 저희가 그런 단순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무슨 문을 썼었죠?
for문이라는 걸 썼었죠. 반복문. 예. 반복문을 쓰려면 처음에 뭐가 들어가요? 반복문 안에는 시작값이 들어가고 두 번째는 뭐가 들어가요? 조건이 들어가죠. 세 번째는 증감이 들어가죠. 자, 그러면 조건을 들어가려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배열에 있는 값을 하나씩 하나씩 다 출력을 하고 싶어요. 그럼 처음과 끝을 알아야 되죠. 처음은 당연히 뭔지 알죠. 뭐예요? 0이죠. 제가 0번부터 시작한다 했죠. 배열은. 무조건 0번부터 시작하니까 처음은 무조건 0번인 줄 알아요. 근데 끝이 언제인지 모르죠. 그거는 배열의 그거를 그래서 배열을 만들 때 저희가 값을 방 크기를 선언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배열의 방 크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만약에 저희가 만든 배열이 아니에요. 누군가 딴 사람이 만든 배열이에요. 내가 선언했을 땐 내가 알지만 다른 사람이 선언한 거 알 수가 없죠. 또는 아까 같이 값을 미리 안 넣어놨어요. 그때그때 막 뭐 어떤 코드에 의해서 값을 집어 넣어놨어요. 그럼 총 몇 개 들어가 있는지 지금 모를 때가 있죠. 그런 경우에 이제 값을 알기 위해서 배열의 길이라고 해요. 길이를 출력한다. 이런 걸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퀴즈를 하나 낼 거예요. 자, 이제 배열의 세 번째 값을 출력하려면 간단하게 그냥 저희 프린트를 할 건데 뭘 프린트 하냐면 라파 ages 이렇게 하면은 출력이 그냥 배열 이렇게만 나올 거예요. 한번 어떻게 나오는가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럼 콘솔 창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Int형, int 32, int 32는 그냥 int형이란 뜻이에요. int형 배열이다 라고만 나와요. 그냥 이렇게 배열 이름만 쳐버리면, 변수 이름만 치면. 원래는 만약에 제가 그냥 이런 배열 변수로 안 만들고 그냥 변수로 만들면 원래 그냥 그 배열 안, 그릇 안에 담겨있던 값이 나왔었죠. 근데 배열을 그냥 이렇게 쓰면 배열, 이건 배열형이다, int형 배열이다 하고 데이터형만 알려주고 값은 알려주지 않아요. 값은 따로따로 불러내야 돼요. 왜냐면 묶음으로 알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예를 들어 세 번째, 나는 세 번째 값이 필요해 이러면 어떻게 하냐면 되냐면 인덱스를 여기다가 써주는 거예요. 세 번째면 몇 번이에요? 인덱스가 2예요. 0부터 시작하니까. 이렇게 쓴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하면 자, 25라고 나오네요. 25. 세 번째 값이 25가 맞죠? 자, 이게 처음 이제 많이 해봤던 사람들은 익숙하지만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 0번부터 시작하는 것 때문에 몇 번째 할 때 하나가 적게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를 좀 유념을 해야 돼요. 가끔씩 많이 틀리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라파 ages라는 배열의 총 길이는 몇일까요? 몇이에요? 5죠? 누가 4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프린트하고 배열의 길이를 할 건데, 배열의 길이는 라파 ages 한 다음에 얘도 기능하고 또는 속성 이런 걸 한번 볼 수 있도록 점을 한번 찍어 볼게요. 점을 찍었더니 여러 가지 몇 가지 변수나 함수 같은 게 나오는데 그 중에 길이 해서 length 이런 게 있네요. 아, length 뭔가 길이 같죠? 이름 자체가 length 이렇게 했더니 얘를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첫 번째는 25고 두 번째는 뭐라고 나와요? 5라고 나오죠. 자, 그래서 배열은 제가 어떤 배열의 길이를 알고 싶어요. 그러면 배열의 이름에다가 점 찍고 length 이렇게 쓰면은 그 배열의 길이가 몇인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배열의 총 길이 알았네. 그러면 배열의 세 번째는 뭘 할 거냐면 얘네들은 다시 주석을 처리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이 할 거예요. 여러분도 for문을 배웠잖아요. 그래서 방금 한 요 라파 에이지 배열의 값을 모두 출력한다. 뭐 한 줄에 나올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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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트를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요거를 할 거예요. 뭘 이용해서? for문을 사용해서. 자, 도전!
그 얘기했었죠. 배열의 길이가 0부터 시작, 아니, 배열의 인덱스가 0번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잠깐 처음 배열을 다루는 사람이 실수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자, for문을 쓰는데 몇부터 시작할 거냐면 어차피 인덱스는 int죠. int로 해서 i라고 할게요. i는 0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시작 조건은 0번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I는 어떤 사람 보니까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라파 ages의 length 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러니까 5 이하, 5 이하면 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증가를 하는 거죠. 0부터 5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플러스 하나 한번 뭐 실행을 하고 나서 i 값이 하나 늘어나고, 그 다음에 i가 1이 됐고 1이 돼서 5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또 한번 실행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자, print 라파 ages의 i번 째를 출력을 할 거예요. 그럼 이 i 값이 0일 때는 0이 들어갈 거고 1이면 1이 될 거고 계속 i 값이 증가하는 만큼 계속 출력을 하겠죠. 언제까지? 이 조건식이 거짓이 될 때까지. 그쵸? 참인 동안 계속 반복을 하고 거짓이 되는 순간 끝나죠. 자, 근데 자, 요렇게 하고 만약 요렇게 하고 플레이를 하게 되면 에러가 날 거예요. 자, 나오긴 나와요. 처음에 나오긴 나오다가 마지막에 뭔가 에러가 하나 딱 뜨죠. 요게 뭐냐면 제가 아까 주의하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게 뭐지? 자, 주의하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5보다 작거나 같으면 5 이하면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5 이하면이라면 저희 인덱스는 지금 5개지만 마지막 인덱스가 5일까요? 4일까요? 6일까요? 6이요? 6이요? 0부터 한번 세보세요. 5개면, 배열이 5개면 마지막 인덱스는 몇 번째예요? 몇이에요? 4예요. 10개면 배열에 10개 값이 들어가 있으면 마지막 인덱스는 몇이 되겠어요? 9가 되죠. 그러면 지금 조건 이렇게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5예요. i가 5가 됐어요. 5는 5보다 작거나 같죠. 참이죠. 그러면 이걸 실행을 하겠죠. 근데 불러내려고 하는 값이 없어요. 인덱스에. 없으니까 에러가 나는 거예요. 자, 에러 메시지를 잠깐 볼게요.
되게 자주 발생하는 에러 메시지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에러 메시지인데, 배열과 관련된 에러 메시지 중에 이렇게 인덱스가 boundary를 벗어났다 라는 이런 메시지가 나오면 내가 지금 배열에 인덱스가 없는 값을 호출하려고 했다는 에러예요. 앞으로 되게 자주 볼 거예요. 다른 걸 막 하다가도 저것 때문에 몇 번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런 아웃 뭐 그 outside the bound 이런 말이 나오면 아, 내가 지금 없는 인덱스를 호출하려고 했네 라는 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5는 빼야죠. 마지막 번호는 빼야죠. 이제 앞으로 엄청 자주 쓰게 될 for문 형식 중에 하나예요. 이 배열을 이용한 배열이라는 거는 거의 이 for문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요즘 그런 거 많이 들어보죠. 이제 막 IT 관련 뭐 강의나 뭐 책 이런 것 중에 보면은 데이터 과학, 뭐 data scientist 뭐 이런 거 나오죠. 보면은 거의 다 뭐 하냐면 데이터를 막 모으고 관리하고 변형하고 분류하고 막 이런 것들을 해요. 그 사람들이. 자, 그러면 이 데이터들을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이 사람들이 다루는 데이터들은 막 10개, 20개 이런 수준이 아니라 막 1,000만 개, 1억 개 막 이렇게 써요. 수십억 개. 이런 데이터들을 막 관리를 할 때 보면은 데이터를 엄청 잘 가공할 줄 알아야 되죠. 그때 제일 많이 쓰는 게 이런 배열이나 반복문 이런 것들 정말 많이 써요. 항상 그런 거 데이터 과학, 뭐 데이터 관련 쪽, 특히 뭐 서버에서 유저 정보를 데이터로 관리를 한다든가 이런 것도 전부 다 리스트나 배열 같은 데다 모아서 거기서 이제 for문이나 막 이런 걸로 검색을 하나씩 하나씩 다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for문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중요해져요. 지금 당장에는 아, 뭐 이렇게 쓸 일이 뭐 있나 싶지만 가면 갈수록 데이터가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데이터 관리를 위해서 배열이랑 for문은 항상 연습을 해둬야 돼요. 자, 그러면 하나만 영훈님? 잠깐만.
예.